오늘 Multi Do Fun에서 우리의 주인공들이 침대 밑에 작은 집을 만들 거예요. 여러분도 어린 시절 이런 걸 꿈꾼 적이 있었을 거죠? 오늘 이런 집을 위한 많은 아이디어를 보게 될 겁니다. 시작해요. 이럴 수가. 정말 예쁘게 꾸몄어. 난 정말 마음에 들어. 우와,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서 있어. 이게 다 뭐야? 정말 예쁘다. 나도 방을 이렇게 꾸미고 싶어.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는 것 같은데? 얼마나 되는 거야, 수지? 너 또 숙제 안 한 거야? 기억이 안 나요. 미안해요. 하지만 우와, 이 포스트잇? 마침 나에게 필요한 거야. 이걸 가져가야겠어. 하지만 어떻게 가져가지? 분필이 도움이 될 거야. 용서하세요, 마리아. 뭐? 내 포스트잇을 어디 갔지? 이제 어디에 메모를 해? 도둑 기분 전환을 해야겠어. 수지에게 중요한 표시를 해둬야겠다. 이것 봐, 포스트잇. 이건 너무 좋아. 난 이렇게 예쁘게 꾸며질 줄 생각도 못했어. 엠마가 어디 있지? 아, 그녀의 하이힐을 찾은 것 같은데. 이런, 이건 그냥 신발이잖아. 엠마가 없어. 내가 그녀의 머리를 본 것 같아. 아니네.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지? 마침 난 배가 고픈데. 이 뚜껑 밑에 뭔가 맛있는 것이 있는 것이 분명해. 이럴 수가. 미트볼과 함께 스파게티 접시가 가득 있어. 아주 좋아. 잠깐, 이게 왜 움직이지? 무슨 일이야? 깜짝 선물이야. 이건 나야. 내가 말했잖아. 네가 나를 찾을 거라고 멋진 자리를 생각해냈지. 정말 맛있다. 이 스파게티로 널 덮어버릴 거야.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? 잭, 베개 이리 돌려줘. 이건 내 거야. 내가 이걸 베고 잘 거야. 뭐, 하지만 이건 내 거야. 어쨌든 내가 다시 가져갈 거야. 도둑이야. 이런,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 내 베개 이제 필요 없어. 뭐 하는 거야? 이제 어떡하지? 내가 방법을 찾은 것 같아. 정말 대단하다. 어떡하지? 좋은 생각이 있어. 그래, 점심 식사가 거의 준비됐어. 이제 조금 남았어. 나라면 그렇게 확신하지 않았을 거야. 정말 예쁜 식탁 보네. 마침 나에게 이것이 필요해. 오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오, 이건 또 무슨 일이야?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이걸 준비했는데. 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, 잭? 내가 안전을 취하겠어. 나에게 팝핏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내가 정신을 잃지 않아서 고마울 뿐이야.
예쁘다. 펩시를 마시면서 해먹에 누워있는 게 정말 좋아. 내 방 안에 작은 냉장고를 넣어두는 것은 멋진 생각이야. 잠깐, 내 초콜릿 어디 있지? 쟤, 저리 가. 이건 내 간식이야. 나 너랑 나눠 먹지 않을 거라고. 괜찮아. 내가 뭔가 더 대단한 걸 생각했어. 수지는 작은 냉장고야. 나에게는 여러 가지 맛있는 간식이 생길 거야. 맞아. 난 돈이 전혀 없구나. 주머니가 완전히 비어있어. 오, 정말 대단한데? 키캣을 얻기 위해서 돈도 필요 없어. 초콜릿을 어서 더 내놔, 자판기야. 난 더 갖고 싶어. 더. 빨리. 이봐, 젊은이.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방해하지 마세요. 일이네. 당신과 이렇게 말하면 안 되었는데. 그럼 난 갈게요. 내가 한 번만 더 나를 보게 되면 그때는. 당신은 뭐라는 거예요? 내가 당신의 배지를 훔칠 수 있었어. 돌려줘. 이건 내 거야. 그럼 안 돼. 바다 아주 좋아. 경비가 없는 동안 내가 이 냉장고를 통째로 가져갈 수 있겠어. 여기 내 사랑하는 배지. 잠깐, 이 남자 어디 갔지? 냉장고는 어디 갔어? 이건 이제 어떻게 할 수도 없어. 이제 나는 내 비밀방에서 잠깐 휴식을 취해야겠어. 해변에 누워있는 것 같아. 이제 나에게 커다란 냉장고가 생겼어. 와, 대단하다. 이걸 어디서 찾았어? 그건 네가 알 바 아니고 이건 내 비밀이야. 중요한 것은 이제 나에게 맛있는 간식이 가득 있다는 거지. 오, 피곤하다. 피곤해 보여, 불쌍한 친구. 좋은 물건이 많다. 모두 갖고 싶어. 모두 정말 예쁜데? 부탁이야. 빨리 하면 안 돼. 난 기다리기 지쳤어. 여자들 물건을 보고 다니는 것보다 더 피곤한 일은 없어. 이건 너무 끔찍해. 사고 싶은 게 없는데? 오, 피곤해. 맞아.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났어. 어떻게 엠마를 놀려줄지 알고 있어. 이럴 수가. 정말 예쁘다. 우와, 이 빨간 드레스 정말 멋져. 손 치워. 이건 또 뭐였지? 무슨 무례한 짓이야? 이런 깜짝 선물은 어때? 안녕, 앤디. 너 때문에 콜라를 다 뒤집어 썼어. 이제 모두 젖었고 끈적거려. 왜? 이건 그냥 장난이야. 난 어서 화장실로 가서 씻어야겠어. 어서 가.
마인크래프트 너무 좋아. 믿기지 않게 재미있는 게임이야. 이것보다 더 재미있는 것은 없을걸? 인형은 어때? 마인크래프트는 정말 재미있어. 잭, 나도 게임해봐도 돼?
Stop!
멈춰. 넌 이 레고로 만든 벽을 넘어오면 안 돼. 네 쪽에 그대로 있어. 아, 그래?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 특별한 선물을 던져줄게. 이게 뭐야? 우와, 다이너마이트! 장애물을 제거했어. 이제 게임은 내 거야. 모든 게 그렇게 간단할 줄 알았어? 내가 바로 복수할 거야. 네가 도끼를 좋아하는지 보자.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? 머리에 제대로 맞았어. 내 게임기를 찾아와야지. 안 줄 거야? 아, 아프잖아. 좋게 해결하지 않겠다는 거지? 그렇다면 안 좋은 방법밖에. 받아라. 네가 받아라. 너희 거기서 뭐 하는 거야? 우리요? 놀고 있어요. 보이지 않나요? 아주 좋아. 정말 예쁜 녀석들이야. 수지, 너 혼나봐. 네 인형도 마찬가지야. 중요한 것은 항상 수비를 잘하는 거야. 그러면 아무도 갑작스러운 공격을 할 수가 없어. 수지가 자고 있는 것 같아. 지금이 물총으로 그녀를 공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야. 이상하네. 그녀가 여기 없어. 어디 있지? 이건 그냥 덤이야. 에이, 우리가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아주 잘 되고 있어. 받아라. 이건 매복이다. 너 지금 뭐라는 거야? 약한 녀석, 내가 널 두 번이나 이겼어. 뭐라고? 넌 여자라 내 총알 하나면 너를 무력화시킬 수 있어. 뭐야? 네가 용감하게도 나를 쐈단 말이야? 너 혼나봐. 그래, 이거야. 이게 뭐였지? 화해를 제안해. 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아. 나도. 앤디가 어디 있지? 욕조는 비었는데? 세탁물통에도 없고. 난 볼만한 곳은 다 봤어. 앤디가 화장실에 전혀 없는 것 같아. 난 계속 여기에 있었어, 여기. 으아, 너 어디서 나타났어? 네가 날 놀라게 했으니 내가 널 씻어버릴 거야. 잘 가, 앤디. 안 돼. 난 하수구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. 냄새나. 거기서 닌자 거북이를 만날지도 몰라. 하하하, 넌 당해도 돼.
왜 우리가 싸우는 거야? 친하게 지내니까 아주 좋아. 그래, 완전 동의해. 나도 모든 게 마음에 들어. 이거 먹어. 좋아. 음악 소리를 더 크게. 시작한다. 이게 뭐야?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방해하지 마, 제시. 난 수리하느라 바빠. 수리한다고? 무슨 생각을 한 거야, 수지? 건축 재료들은 바로 이리로 가져오세요. 건축자재? 그래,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 내가 공사 중이라고 말했잖아. 넌 방해하고 있어. 정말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. 아주 좋아. 내가 원했던 대로야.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졌어. 이런 침대를 항상 갖고 싶었어. 분홍색은 아주 멋져 보인다. 어디 이리 줘봐. 내 계획을 뭐 하려고, 제시. 이리 돌려줘. 미안해요. 주의를 산만하게 해서 당신에게 돈 지불하는 것을 잊고 있었네요. 됐어. 이제 내가 쉴 수 있겠어. 이 설계도를 내가 사용할 수 있을까? 내가 직접 그리는 것이 더 낫겠어. 이 분홍색 설계도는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. 내가 진짜 멋진 것을 만들 거야. 이건 전혀 다른 설계도지? 이렇게 하니 훨씬 나아졌어. 이제 설계도대로 만들어야지. 침대를 더 높이기 위해서 2층으로 고정을 해야 해. 그리고 당연히 책꽂이, 책상과 소파도 잊어서는 안 되지. 안 돼. 왜 베개가 떨어지는 거야? 내가 너무 기울기를 급하게 만든 것 같아. 너도 새로운 침대를 만든 거야? 이건 비겁해. 넌 내가 만든 것을 따라한 거잖아. 그렇게 생각해? 왜 그런 건데? 난 깜짝 선물을 좋아해. 이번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볼까? 솔직히 말하면 난 조금 무서워. 난 버튼을 선택할 수가 없어. 됐어. 이제는 선택해야 되겠어. 됐어. 눌렀어. 모니카, 너 정말 잘했어. 내가 가고 있어. 네가 선택한 것을 너에게 가져다 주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어. 네가 이걸 받을 준비가 되었기를 바래. 이런 건 받아들이기 쉽지 않아. 바퀴벌레를 만나봐. 이건 전혀 생각지 못했어. 나라면 전혀 기쁘지 않았을 거야. 얼마나 큰 바퀴벌레인지 봐. 놀라워 보이네. 하지만 됐어. 그만 떠들고 모니카 손님을 맞이해. 너에게 벌써 가고 있어. 엄마야, 이건 뭐야? 흙이야? 온통 지저분해졌어. 내가 왜 이 버튼을 누른 거야? 모든 게 끝나서 정말 다행이다. 이건 또 뭐지? 안 돼. 바퀴벌레야. 난 너무 무서워. 온통 바퀴벌레가 있어. 이런 건 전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. 어서 뭔가 해야 되겠어. 이걸 제거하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. 생각났어. 슬리퍼를 무기로 삼아야겠어. 자, 받아라. 너희들 나한테 혼날 줄 알아.
모니카, 거기 무슨 일이 있어? 네 상자가 지금 넘어지고 있어. 방해하지 않는 게 좋겠다. 릴리, 지금 너에게 간다. 이제 버튼을 누를 시간이야. 이 순간이 올 줄 알았어. 하지만 내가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았어. 다른 방법이 없어. 그냥 이 버튼을 누르고 좋은 것이 나오기를 기대해야지. 걱정하지 마, 릴리. 분명히 운이 좋을 거야. 이걸 위해서 내가 모든 걸 할 거니까. 엄청나게 큰 아이스크림 어때? 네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해? 여기가 너무 더워서 조금 시원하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건 너무 무거워. 어서 이걸 상자로 던져야겠어. 우와! 이건 뭔가 시원한 거야. 알겠어. 아이스크림이잖아. 딸기맛 아이스크림 같아. 최고야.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맛이라고. 정말 맛있다. 이런 깜짝 선물을 생각지도 못했어. 이 challenge가 마음에 들기 시작해. 정말로 내 머리카락이 조금 지저분해졌네. 하지만 별거 아니야. 머리를 감으면 되지. 왜 이렇게 추워졌지? 난 움직일 수가 없어. 하지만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야 하는데 아직 조금 남았어. 누구 좀 도와주세요. 드디어 다 끝났어. 콘은 버려도 돼. 맛있네. 나에게도 조금 남겨뒀어야 했는데. 릴리, 너 무슨 일이야? 릴리가 얼어버렸어? 어서 그녀의 감각이 돌아오게 해야 해. 나에게 엄청난 생각이 난 것 같다. 기다려, 릴리. 지금 곧 도와줄게. 내가 지금 널 따뜻하게 해줄게. 어때, 괜찮아졌어? 효과가 있을 거야. 다시 내 몸의 감각이 돌아온 것 같아. 여기 더워진 것 같은데? 어, 그래. 다시 감각이 돌아왔어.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어. 휴, 난 따뜻한 거 너무 좋아. 이건 너무 기분 좋은 일이야. 이런, 아이스크림이 다 끝났어. 난 따뜻해졌고 아주 좋은 결말이야. 나도 기뻐. 이 새 쿠션 정말 마음에 들어. 넌 이런 게 없지? 내가 이걸 베고 어떻게 누웠는지 넌 볼 수가 있을 거야. 내가 아무것도 못한다고 생각해? 그렇지 않아. 내가 널 쳐다보고 있지 않을 거야. 차라리 내 침대에 누워있을 거야. 하기와기? 네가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나게 했어. 이 장난감의 가격표를 반듯하게 해야겠어. 아주 잘 됐어. 난 아주 일을 잘하고 있다고. 온통 귀여운 것들이네. 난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. 장난감 손으로 만지면 안 돼. 좋아, 알았어. 알겠어요. 하지만 나에게는 화기와기가 필요한데. 어딨지? 아, 여기 있다. 찾았어. 하지만 이 하기와기는 너무 작아. 이리 와, 귀염둥이. 너 마음에 든다. 너 또 여기 있어? 내가 널 지켜보고 있다. 알고 있어요. 아무것도 안 만질 거예요. 정말 재미없네. 우와, 엄청나게 큰 화기와기야. 이런 장난감이 나에게 더 어울려. 너무 갖고 싶다. 내 계획을 어떻게 실행해야 할지 모르겠어. 내가 어떤 능력이 있는지 이 경비원에게 보여줘야겠어. 그 여자는 어디로 갔지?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.
안녕. 안 돼. 하기와기가 살아났어. 살려주세요. 비밀방으로 어서 숨어야겠어. 거기 숨으면 난 못 찾을 거야. 여기에서는 훨씬 편안하네. 욕조에 들어가서 숨을 쉬지 않고 있어야지. 내가 너무 놀랬어. 내일 여기 일을 그만둘 거야. 벌써 훨씬 나아졌어. 이리 와, 내 오리야. 욕조에 있으면 아주 편안해져. 아주 좋아. 경비원을 놀라게 했어. 돈을 여기 두고 가면 되겠네. 잘 됐어. 너 뭘 가져오는 거야, 제시? 내 방을 꾸밀 거. 너에게는 분명 이런 게 없을 거야. 이건 하기와기 아니야? 그래, 맞아. 커피 정말 맛있다. 어, 그래. 네 말이 맞아. 이건 뭐야? 도너츠? 수지, 이거 먹어. 고마워, 잭. 하지만 네가 먼저 먹어. 어서. 어, 아니야. 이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야. 이건 또 뭐야? 무슨 카드 같은데? 알겠어. 함께 놀자고 하는 거지? 내가 뭘 집었는지 볼까? 나도 일어나겠어. 이제 시작하자. 네가 찾아. 난 숨을게. 몰래 보면 안 돼. 알았어. 서둘러. 시간이 벌써 가고 있어. 아, 내 머리. 여기는 안 되겠어. 다른 종서를 찾아야겠어. 저기는 뭐가 있는지 볼까? 내가 충분히 멀리 온 것 같아. 이제 멈춰야지. 내가 변장할 옷을 입어야겠어. 이게 아주 좋은 방법 같아. 이걸 입으면 잭이 나를 알아보지 못할 거야. 잊을 뻔했네. 얼굴에 수염을 붙여야 해. 이렇게 수염이 내 얼굴을 가려줄 거야. 어디 한쪽으로 서 있으면서 주변의 물건들과 조화를 이루어야 해. 준비됐어. 수지, 이제 찾으러 간다. 네가 얼마나 잘 숨었는지 보자. 내가 아주 주의 깊게 찾을 거야. 화분 밑에는 그녀가 없네. 좋아, 계속 찾아보자. 아, 내 머리. 이 화분 정말 마음에 안 들어. 잭이 가까이 온 것 같아. 내가 표가 나면 안 되는데. 분명히 수지가 쓰레기통에 숨었을 거야. 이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. 왜 나는 그걸 생각하지 못했지? 그래도 내가 저 안에 있지 않아서 다행이야. 얼마나 냄새가 날지 상상이 돼. 이런 쓰레기뿐이야. 아무것도 없어. 더 찾아보자. 죄송한데요. 혹시 여자애 못 봤나요? 여자애요? 아니요. 여자애는 지나가지 않았는데요. 도움이 되기를 바랬는데. 이상하네. 이 남자는 왜 하이힐을 신고 있지? 알겠어. 이건 수지야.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? 수지, 나 널 찾았어. 난 수지가 아니야.
우와, 내가 누굴 본 거야? 이건 가장 위험한 범죄자야. 내가 이 사람을 잡으면 큰 현상금을 받을 수 있을 거야. 이리 와, 친구. 너에게 수갑을 채워야겠어. 좋아, 잭. 네가 맞아. 나야, 수지야. 자, 끝났어. 넌 이제 도망갈 수 없어. <laughs> 후, 나를 경찰서까지 데리고 갈 뻔했어. 안 돼. 도망가야겠어. 범죄자가 어디로 도망가는지 말해. 내가 잡아야 한다고. 도망가, 수지. 그녀가 어려움에 빠진 것 같네. 좋아. 그래도 내가 이겼어. 에이, 여기 경찰 없어? 수지, 너 돌아온 거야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난 수지가 아니야. 손들어. 도망갈 생각 마. 진짜 범죄자가 나타났어요. 경찰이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도와주세요. 오늘 깜짝 선물은 끝났습니다. 남은 것은 NG 장면이에요. 우리 주인공들이 아주 행복해 보이네요. 즐거운 하루 되시고 곧 다시 만나요. 안녕.